박성웅 정답존으로 모시겠습니다. 도플갱어를 위해서 찾아온 남자.
간식 게임이에요, 선배.
빨리 맞춰야 돼. 빨리 맞추고 도플갱어 해야 돼.
저기 정말로 저 한 번만 믿어보시겠습니까?
어떡해요? 어떡해요?
저는 이거 날이 맞아.
날?
어, 이게 날, 날이 맞는 것 같아. 날입니다, 날.
날이었어.
누가 나 좀 이게 아니에요. 누가 날 좀.
날 때 염소가 들어왔다. 날 그랬다. 날이었어.
아, 날에서 날로.
저기
아, 아 하지 마, 왜?
한해는 날이
아니야.
아, 무조건 나래, 무조건 나래.
답답해 죽겠대 자기는.
아니, 나 같은데 날로 가시죠.
잠깐만, 그러면은 동현이 형은 뭐 같아요?
난 날.
달렸어. 하늘에 오!
하늘, 하늘.
띄어쓰기 말고 그냥 오답수 해가지고. 근데 괜찮지, 괜찮지? 괜찮은데요? 근데 오, 잘 맞아.
이제 판가름이 되는 건가?
누가 진짜 바본가? 누가 진짜 바본가?
요 대결 재밌네. 한해 동현 대결 재밌어.
이제 판가름이 되는 건가?
누가 진짜 바본가?
그러니까.
누가 진짜 바본가?
요 대결 재밌네. 한해 동현 대결 재밌어.
어쩔 수가 없어. 지금 추측으로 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날.
저기요. Excuse me.
피오가 날이라고 썼으니까.
원샷이 날이, 원샷이 날이니까.
자, 박성웅 씨.
네.
나오기 전에 상의를 하지. 나오기 전에 상의를 하지. 나 냄새 다 맡고 있잖아, 지금. 나 냄새 다 맡고 있잖아, 지금.
죄송하게 됐습니다.
어? 여기 냄새 지금. 어, 햇님 누나 체한다. 어, 환풍기가 이쪽으로 오라.
얼마나 더워 저기.
가위 치워, 가위 치워.
간식 게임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하고 있어요. 간식 게임. 예, 예.
저희의 불찰입니다.
자.
날로 갑시다, 날로.
날.
이 차 시도 우리 웅성웅성 박성웅 씨 불러주세요. 도전!
누가 날 좀 말려줘 핫 찬물 좀 내게 뿌려줘 아차 가는 태양보다 더 핫 뜨거운 사랑에 난 목말라.
맞아. 자, 나에서 날로 긴박을 바꿨는데요. 자, 과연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이 차 시도 결과는요?
아, 제발 몸보신 좀 하자.
결과는
제발.
한해가 나라고 했으니까.
나인이 기도한다. 나인이 기도한다.
아, 먹길 기도하죠.
자, 하나만 나라고 주장을 했는데 결과는
신보가 고약해, 신보가.
자존심 좀.
기도를 하더라고, 기도를.
아, 이러고서 막 이러고 있었어. 나, 나, 나.
예,
진짜 바보는
기운이 더 세다, 너가.
와, 근데 진짜 막판에 날로 안 바꿔서 큰일 날
큰일 날 뻔했어.
아니, 터키 형이 마지막에 강하게 밀어붙였어.
잡아야지.
잡았지?